요즘 키즈카페 가격 보면 진짜 부담스러운 게 현실임. 보통 이 시간에 이만 원 훅 넘기니까 애 둘이면 거의 밥값 나가는 수준임. 근데 서울시가 이번에 꽤 괜찮은 걸 하나 꺼냄. 기존엔 다 실내였던 서울형 키즈카페를 이번엔 야외형으로 만든다고 함. 장소는 서울 시내공원 같은 유휴공간 활용해서 주말마다 설치했다가 다시 철수하는 구조. 약간 움직이는 키즈카페 느낌임. 규모도 꽤 넓음. 기존보다 두 배인 구십일 평 정도라. 몸 쓰는 놀이 좋아하는 애들한테는 찰떡임. 가격은 그대로 이 시간에 오천 원 정도로 민간보다 훨씬 싸고 놀이돌봄 서비스도 있음. 설문조사 보면 신체놀이가 아동 선호 일 위였고 부모들도 바깥놀이 기회 진짜 줄었다는 반응 많았음. 그래서 이번 야외형은 그 수요 제대로 반영한 셈임. 여기서 진짜 포인트는 서울형 키즈카페 이백 개까지 늘릴 거다는 시 계획임. 실외까지 합치면 규모 자체가 다름. 근데 이게 진짜 전국 확산되면 여기서 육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거의 사기캐 정책임.